저는 성격이 좀 강하다 보니까 좀 순둥순둥한 분이 좋은데 뭔가 좀 성격이 세고 얼굴도 좀 조금 두부 같은 상이 아니고 조금 남자다우신 분들이 연락이 많이 오더라고요. 이런 것도 뭔가 사주랑 연관돼 있는지가 좀 궁금해요.
여성분 좀 사주를 보면은 무오일주잖아요. 또 남자다운 일주거든요. 다 그런 건 아니고 <laughs> 다 그런 건 아니고, 네, 여기가 이제 양인살이 두 개 있으면 양인살이 이제 전투적인 거거든요.
네.
인생을 좀 전투적이게 살아간다. 뭐 이성관계도 좀 전투적이게 살아간다. 뭐 이런 건데, 여기가 이제 관성도 있잖아요. 그러면은 살짝 좀 도도하고 좀 빳빳하고 요런 느낌이 있어요. 그래서 요런 형태가 또 말과 행동을 그렇게 가볍게 하지는 않거든요. 관인이 있고 막 이렇기 때문에 어느 정도 유교걸이야, 좀 사람 자체가. 그러니까 약간 건드려보고 싶고 넘겨보고 싶고 약간 이런 것들을 좀 자극할 수가 있어요. 근데 이 사주가 화기가 엄청 강하잖아요. 그러면 반대되는 건 수잖아요. 그러면은 본인도 수가 있는 남자들한테 끌리겠죠? 수가 있는 남자들이 본인한테 끌리겠죠? 그러면 이 수가 있는 애들은 일단 좀 끈적하겠지.
네.
그래서 끈적한 애들이 많이 다가올 수가 있다라고 보는 거죠. 네, 그러니까 이런 게 끈적함이 이제 섹시함으로 갈 수도 있고 약간 그렇게 될 수가 있고 그렇죠. 그리고 여성분이 은근히 여기가 세 보이지만은 않을 수가 있어요. 왜냐면은 제왕지 있고 건록지 있고 되게 신강한 사주지만은 인성이 좀 있고 관이 있다 보니까 행동을 조금 절제하면서 하고 조심스럽게 하고 좀 기품 있게 하려고 하고 뭐 이런 형태가 되다 보니까 여성분의 내면과 겉모습이 좀 다른 거예요. 네, 그렇다 보니까 겉모습 보고 뭔가 조신하네?
맞아요.
그리고 남자들이 다가오는 거지. 그러면서 오행적으로 목화토가 강하니까 금수가 많은 그런 끈적하고 동물적인 그런 남자들이 달라붙는 거지. 그 다음에 이제 세운의 흐름을 보면 내가 조금 더 수동적으로 이성을 만나는 그런 흐름이 있었거든요. 22년도부터 쭉. 네, 그렇다 보니까 또 조신해 보이잖아.
맞아요.
좀 맞춰가려는 흐름에 운에 세운에서 또 그런 운이 들어오다 보니까 엄청 주체적인 스타일인데 수동적이야, 사람이. 좀 내가 잘만 하면 구슬릴 수 있을 것 같은 여자의 느낌이 좀 있는 거지, 여성분이. 그렇다 보니까 좀 세고 끈적하고 섹시한 남자들이 들어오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
진짜 정확하십니다. <laughs> 주체적인데 수동적인 거가 진짜 정확하세요. 저는 어떤 사람을 만나면 좋을까요? 사주적으로.
여기 금수가 많아야죠.
네.
금수가 많으면 약간 금수만 또 못한 놈이 될 수가 있거든요. <laughs> 장난이고, 금수가 일단 많아야지 여기가 오행적으로 궁합이 맞기 때문에, 네, 그래 금수가 많은데 여기 관인이 강하잖아요.
<laughs>
그래서 관인이 많아야 돼요, 남자 사주에.
네.
그래야지 이제 결이 비슷해지거든요. 금수가 많으면서 조금 신약하면서 식상이 한두 개, 그리고 관인이 연월일에 하나씩은 있어야 돼. 관성이 하나 있고 인성이 하나 있고 이 정도는 꼭 있어야 된다.
남자친구가 없었던 기간이 한 2년 정도?
인연이면 이제 인연이 오겠네요.
아, 네.
<laughs>
<laughs> 네.
여성분은 그 취미가 어떻게 되세요?
저는 집에서 이제 고양이들 키우는 거 좋아하고요. 거의 1집 1집 놀러 다니는 것도 좀 좋아하긴 해요.
아,
그러면은 이제 여기 궁합적인 부분을 좀 설명을 드릴게요. 일단은 여성분 사주가 아주 촉촉한 사주예요.
네, 네.
이 사주가 되게 촉촉하고 어둡고 차가운 사주인데, 남성분이 이게 봄에 2월에 태어나고 또 인오술 이제 화기가 좀 많아요. 이 사주가 가을 금기운이 좀 있기도 하고, 이 금기운이 서로가 없죠. 살짝 이게 좀 아쉬운데, 이제 금기운이 없어도 뭐 나빠 보이진 않아요. 그래서 이게 정화도 이제 화기운을 딱 밝은 에너지이기 때문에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고, 계절로 봤을 때도 여기가 겨울이고 여기가 봄이잖아. 그러면은 이거 긍정. 그 다음에 오행적으로 봤을 때 금이 조금 없어서 아쉽긴 한데, 이 정도면 여성분이 겨울의 기운이 강하고 남자분이 봄, 여름으로 좀 기운을 가지고 있으니까 이것도 긍정. 여성분이 신강하고 남성분이 신약하고 이것도 뭐 괜찮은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제 남자분이 그 감정 기복이 많이 있는 스타일이 아니고 또 인성과 관성이 있기 때문에 주변과 환경에 좀 맞춰가는 스타일이거든요. 근데 이제 여기가 재성이 약하잖아요. 그러니까 약간 이성한테 엄청 끌려가는 스타일은 아닌데 약간 형이나 엄마 같은 스타일의 이성한테는 좀 끌려가는, 맞춰가는 스타일이에요. 그렇기 때문에 이런 점이 이제 아쉬운 점과 어느 정도 맞는 점이 있다. 그래서 이거는 좀 애매한 점으로 좀 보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여성분이 관다녀잖아요. 관다녀들한테는 인성이랑 식상이 있는 남자들이 좀 잘 어울리더라고 보니까. 그래서 이게 좀 그런 구조거든요. 그래서 이것도 좀 긍정적으로 좀 볼 수가 있어 보인다라고 보면, 이 정도면 궁합이 보통 70점 이상이면 만나볼 만하다고 보는데, 이 정도면 뭐 80점 이상으로 90점 가까이 되겠죠? 네, 그래서 이 정도면은 이제 현실적인 그런 조건적인 부분을 좀 해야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좀 성향이 여성분은 워낙에 화끈하고 남성분은 느리고 좀 고민스럽고 막 약간 우유부단하고 막 이런 부분이 있을 수 있어요.
음,
그래서 이런적인 부분에서 조금 성격이 다를 수 있는데, 이거를 이제 여성분이 긍정적으로 생각할지 부정적으로 생각할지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긴 한데, 되게 아까 말한 그런 착한 남자긴 한데 답답한 남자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지금이 더 답답한 시기야. 남자분 스타일이 지금 한 작년도 그렇고 올해도 그렇고 내년 정도는 돼야지 좀 역동적으로 바뀌려고 성향이 하기 시작한다고 봐야지.
아,
저는 그럼 연애가 그 나오나요, 사주에?
연애가 지금 가벼운 연애가 되기 쉬운 시기죠. 22, 23, 24년도.
아, 저는 진짜 진짜 정말 착하신, 그러니까 착한 걸 떠나서 진짜 마음이 고운 사람이면 좋겠어요.
우리 채팅방이 열렸거든요. 3명? 여기다가 남자분도 여성분도 사진 한 장씩 공유해가지고 얼굴을 본 다음에 이제 연락처 공유할지 말지를 선택하면 될 것 같아요. 그러면은 마지막으로 이제 최후 발언 하시죠.
저희 잘 연락해봐요.
연락해봐요.
<laughs> 뭐야?
착한 남자긴 해서.
누나 멋있죠? <laughs> 이런 느낌 멋져. 아, 진짜.
<laughs>
<laughs> 알겠습니다. 그러면 두 분 다 연락처 공유를 원하시나요? 원하시면 yes 하시면 됩니다.
예스.
네.
Yes.
알겠습니다. 그러면은 저는 여기서 나가고 대화 나눠보시기 바랍니다.